도르트문트의 베스트팔렌 스타디온 경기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네 팀은 우승 여부와 상관없이 16강 진출 이후 총 4경기를 치릅니다.
네, 준결승에서 탈락한 팀은 3, 4회전에 진출해서 마지막 도전에 나서게 됩니다.
주심 2명의 부심에게 사인을 보내고 경기 개시를 선언합니다. 아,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아, 그냥 슛하네요. 볼 잡는 테베즈, 루이스. 자, 랜던 도노반. 볼 잡는 다마커스 비즐리. 아주 간결하게 공격을 막아냅니다. 긴 던지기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위치입니다. 크로스 올라가나요? 구석에서 페널티 지역으로 크로스. 파블로 아이마르. 저기서 상황 판단을 아주 잘했네요. 후안 로만 리켈메. 사네티. 리켈메. 소린. 네, 개인기가 뛰어나기 때문에 직접 돌파. 아, 골키퍼 손끝에 맞고 나갑니다. 위기를 모면하네요. 루이스. 아, 태클로 상대팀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볼 잡는 리켈메. 아, 태클당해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정말 멋진 드리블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콘베이. 네, 크로스 패스 할까요? 곧장 페널티 박스에 올렸습니다. 소린.
자, 이제 역습 기회입니다. 루이스. 주거니 받거니 패스가 부드럽게 연결됩니다. 마스체라노. 태클로 볼 빼앗아냅니다. 빨리 공격 전환해야겠죠. 아주 날카로운 패스예요. 아, 중국. 네, 빨래 줄과 같이 날아오면서 골인됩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네, 득점 장면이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한 골차 우위로 전반을 끝냈습니다.
이번에도 실수했다면 동료들 볼낯이 없었죠. 선제골 기록하면서 1대0입니다. 자, 에르난 크레스포. 자, 이제 공 잡습니다. 아, 볼 뺏기는군요. 아, 골이군요. 이제 슬슬 몸이 풀리는 모양입니다.
네, 두 골차로 상대를 따돌리면서 전반을 마쳤는데요. 아, 다시 봐도 멋진 골 장면이네요.
이제 두 골을 기록했으니 해트트릭 욕심이 나겠죠? 이제 좀 안심할 수 있겠어요. 2대 0입니다. 아, 부상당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파울 선언되지 않습니다. 정말 멋진 드리블 아닙니까? 대단합니다. 크로스 올라가야 할 텐데요. 헤딩 골! 자, 리켈메. 네, 태클 정확했어요. 이제 동료 공격수 쪽을 내다봅니다. 아, 드리블 정말 다시 득점하고 있습니다.
아, 골 감각 타고났네요. 골문 구석으로 멋지게 골을 성공시키네요.
골키퍼 최대 위기입니다. 수비수들이 도와줘야겠습니다. 골 결정력 오늘 대단하군요. 3대 0까지 점수차가 벌어집니다. 네, 태클 성공했어요. 앞으로 패스 좋습니다. 아, 당황하는 수비수들. 아, 저 선수 볼이 발에 붙어 다닙니다. 아, 과감한.
저 선수에게서 볼을 뺏는 일은 정말 어려워 보입니다. 크로스하기 좋은 지점. 페널티 지역으로, 골포스트 위로 벗어나는군요. 정말 운이 없습니다. 소린. 볼 잡는 아이마르. 환상적인 볼 컨트롤입니다. 크로스 패스. 레이나. 막아냅니다. 공 뺏어냅니다. 좋습니다. 콘베이. 루이스. 패스 좋아요. 패스 연결 잘 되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저기서 슈팅한 걸까요? 골키퍼가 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프라인에서 기습적인 슈팅을 때려봤는데요. 골키퍼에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허리싸움 치열합니다. 볼 가져옵니다. 마스체라노. 미드필더 공 가로챘습니다. 신기에 가까운 드리블입니다. 아이마르. 네, 3대0 전반전 경기 끝납니다. 선수들 전반전을 마치고 각자 라커로 향하고 있습니다. 강문성 씨, 전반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주심과 선수들 모두 준비하고 있는 후반전 경기입니다. 스티브 랄스톤 높게 크로스 패스합니다. 이번 실수 실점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는데요. 공격을 강화하는군요. 크로스 패스, 헤딩 골! 골이 터집니다.
그렇죠. 골키퍼의 위치가 좋았기 때문에 선방할 수 있었죠.
골키퍼가 손으로 볼을 패스합니다. 네, 파울 아닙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태클이 들어갔습니다. 소린,
그렇죠. 칭찬할 만한 수비예요. 아주 좋아요.
루이스. 좋은 패스입니다. 도노반. 크로스 올라가야 할 텐데요. 수비가 아주 쉽게 막아냅니다.
슈팅까지 연결될까요? 정말 몸을 아끼지 않는데요. 자, 파블로 아이마르. 볼 컨트롤이 아주 좋습니다. 멋진 로빙 패스. 테베즈. 공격이 수비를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고 있네요. 레이나. 리켈메. 네, 태클로 공 다시 뺐습니다. Good 패스. 여기서 크로스 패스 할 수 있을까요? 크로스 패스한 것 수비가 기다렸다는 듯이 잘라냅니다. 좌우측 공격의 움직임이 빨라집니다. 아, 좋지 않은 크로스 패스. 수비수 가로챕니다. 자, 카를로스 테베즈. 태클로 볼 따냅니다. 공격으로 전환합니다. 에이세. 볼 잡는 아이마르. 슬라이딩에서 볼 빼앗아냅니다. 멋진 태클이었어요. 찬스를 만들 수 있는 좋은 패스예요. 아, 멋지게 막아냅니다. 아, 크로스 패스인가요? 득점 찬스. 네, 골키퍼 멋지게 막아냅니다. 루이스. 자, 랜던 도노반. 정말 멋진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어요. 비즐리. 아, 바로 띄웁니다. 페널티 지역을 벗어났습니다. 공격 속도를 바짝 올리고 있습니다. 잘 걷어내면서 위험에서 벗어납니다. 아이마르. 자, 이제 공 잡습니다. 사이드라인 쪽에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크로스하기 좋은 지점. 대각선으로 예리하게 패스. 환상적인 방어예요. 골키퍼가 힘껏 볼을 찹니다. 네, 태클 성공했어요. 아, 드리블 정말 뛰어나군요. 오, 멋지군요. 볼 잡는 리켈메. 강력한 태클입니다만 파울 선언되지 않아요. 랜던 도노반. 도노반! 오, 또 하나 들어갑니다.
아, 멋진 골이네요. 좋은 플레이예요.
이제부터 수비수들이 그를 집중 마크하겠죠?
스태미너가 떨어진 것이 역력합니다. 많이 뛰었어요. 바꿔주는 것이 올바른 선택입니다. 후안 로만 리켈메. 에인세. 적절하게 볼 띄워서 패스해줍니다. 많은 선수들 전방으로 공격 가담합니다. 팀워크 좋습니다. 패스가 잘 되고 있어요. 슈팅입니다. 네, 슛이 너무 높이 날아가는군요. 선수들 점수 차를 좁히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네요. 레이나. 팀 조직력이 돋보이는 패스. 도노반. 콘베이. 랄스트. 스티브 랄스톤. 네, 크로스 패스 할까요? 그대로 슛! 네, 헤딩을 좀 더 낮게 했어야 하는데요. 아쉽습니다.
아, 무리예요. 수비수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는데요.
이 경기를 완벽하게 이기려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파블로 아이마르. 크게 뒤지고 있는 아르헨티나 막판 대역전극이 가능할까요? 아, 수비수를 멋지게 따돌리고 전진하는군요. 네, 놀랍게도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이건 분명 옐로카드 감이었어요. 수비수 공격 진영으로 볼 넣어줍니다. 네, 골키퍼만 제치면 득점인데요. 아, 믿어지지가 않네요. 또다시 골이에요.
아, 그렇죠. 공을 잡자마자 빠르게 역습으로 전환했어요. 아주 좋아요.
네, 골키퍼 정말 막막한 심정이겠어요. 에인세. 패스 조직력이 잘 맞습니다. 여러 번의 패스가 물 흐르듯이 연결이 됩니다.
아, 오늘 경기 수비수들 전부 힘이 펄펄 나는 것 같아요.
마스체라노. 아, 부상당한 것 같은데요. 그러나 주심의 휘슬은 울리지 않습니다. 랄스트. 게임 중단을 감안해서 2분의 시간이 더 주어지겠습니다. 전방으로 패스, 공격이 시작됩니다. 과연 최종 수비수를 뚫고 골키퍼와 정면 승부할 수 있을지. 세계 제패 꿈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한 경기만 더 이긴다면 세계 최강으로 거듭납니다.
그렇습니다. 완벽하게 상대편